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우리에게 하늘의 생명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도 하나님의 생명을 드러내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3월을 허락하셨습니다.
날씨가 차고 눈보라가 치는 일이 여전히 있어도 곧 따뜻한 봄 기운이 몰려올 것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함께 계시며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기에 천국의 기쁨을 허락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특별히 2021년 3월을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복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학년, 새로운 학교, 우리의 자자손손들을 복되게 하옵소서. 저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 세상 삶에 하나님의 탁월한 지식이 지혜가 넘칠 수 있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깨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시옵소서. 주여 특별히 건강하게 하옵소서. 아들을 위하여 딸내를 위하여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를 받으시옵소서. 마음속에 부모이기에 자식을 위하여 간절히 사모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응답하시되 건강을 더하시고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할 수 있게 하시며 힘들고 어려운 일을 서로 격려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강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75장입니다. 찬송가 575장입니다. 주님께 귀한 것들이요. 찬송가 575장입니다. 주님께 귀한 것들여 젊을 때 힘다하라. 진리의 싸움을 할 때 열심을 다하여라. 모범을 보이신 예수 굽히지 않으셨네. 너희는 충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들여 젊을 때 힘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내 몸과 내 마음도 주위의 모든 것 바쳐 힘 다해 섬기어라. 독생자 보내신 성부 은혜를 베푸시니 너희의 정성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우리의 귀한 것 모두 주님께 바치어도 그 귀한 생명을 주신 주 은혜 못 갚겠네. 하늘의 영광을 버려 우리를 구했으니 너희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어라. 주님께 귀한 것 드려 젊을 때 힘 다하라. 구원의 갑주를 입고 끝까지 싸워라. 아멘. 사무엘상 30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 6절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30장 6절로 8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아멘. 오늘도 3월 한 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우리의 본성과 어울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지만 닮는 것이 우리의 본성과 어울리지 않고 충돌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것은 성령의 일이기에 욕심과 충돌됩니다. 욕심이 성령을 거스르게 될 때 가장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욕심이 성령을 거스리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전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욕심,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됩니다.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주님의 가르치심을 받을 수가 있고 주님의 말씀이 들려집니다. 그런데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여 성령을 철저하게 의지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함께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고 도우심을 간구하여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3월의 주제 성품은 솔선입니다. 일반적으로 솔선이라 함은 남보다 앞장서서 먼저 함을 가리키지요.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의 솔선은 누군가 처리해야 할 일을 요청받기 전에 먼저 알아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솔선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선의 첫 번째 소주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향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찾기 위하여 먼저 성령님께 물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향을 찾는다의 구약의 말씀으로 다윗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 도망다니고 있을 때의 일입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 시글락이라는 곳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은 군인만 600명이었습니다. 군인만 600명. 다윗의 가족과 그 군인들의 가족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몇천 명이 함께 있는 사실은 큰 집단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그의 군인들이 블레셋의 다른 지역에 다녀왔다가 돌아와 보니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습니다. 이 아말렉은 일정한 거처가 없이 사막 지역을 떠돌아다니며 약탈을 해서 먹고 사는 약탈 민족입니다. 그들이 시글락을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끌고 떠난 뒤였습니다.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성읍에 들어와 보니 성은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아이들이 모두 사로잡혀 갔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목 놓아 울었습니다. 모두 그 이상 울 힘이 없어 지칠 때까지 울었습니다. 다윗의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가일도 사로잡혀 갔습니다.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6절 말씀에 보니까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백성의 반응과 다윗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백성들이 다윗을 돌로 치자 하였습니다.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이 얼마나 큰 곤란한 지경에 빠진 것입니까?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칠 때 일단 그의 가족들이 함께하였지요. 다윗이 사울 왕의 미움을 받아 우리말로 하면 소위 역적으로 몰렸으니 그 가족들이 사울의 다스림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없어 함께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환난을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모여 다윗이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한 사람이 처음에도 400명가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이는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땅으로 갔을 때는 블레셋 왕이 아예 이 시글락이라고 하는 한 마을을 통째로 내어주어서 그곳에 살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에게 몰려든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중에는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충직한 군인들과 제사장들과 그의 가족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에게 압제를 받고 또 어떻게 하다가 빚을 많이 져서 빚에 시달리는 사람들, 원통하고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이 도망치듯이 와서 다윗을 따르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그들 가운데는 악한 자들과 불량배들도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 있었지만 모두 다 다윗과 같은 마음은 아니었습니다. 그 마음이 몹시 거친 사람들이 또한 다윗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들의 가족을 잃게 되자 험한 말로 눈이 뒤집혔습니다. 그들이 한 일은 다윗을 돌로 치자는 것입니다. 물론 그들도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힘든 일을 만나게 되면 몹시 과격해진다는 것을 여기에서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으려는 얄팍한 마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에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도 크게 다급하였지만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신앙인의 본을 받아야 할 모범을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믿음이 좋은 척 하다가 어려워지면 더러운 성질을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기를 얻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인격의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7절 말씀 보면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다윗은 에봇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 도망칠 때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사울이 이것을 알고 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다는 것을 알고 그 가족을 몰살시켰습니다. 그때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이 구사일생으로 도망하여 다윗에게로 와서 함께 있었습니다. 다윗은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다 달라고 정중하게 부탁을 합니다. 에봇은 원래 대제사장을 위하여 만들어진 성의였습니다. 모든 복장 가장 겉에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우림과 둠밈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도구가 들어있습니다. 에봇을 가져오라는 것은 우림과 둠밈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확인해 보겠다는 의미였습니다. 다윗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말로 하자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하나님께 간절히 물었고 하나님은 그에게 무엇라고 응답하셨습니까? 8절 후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께서 추격하라고 응답하셨습니다. 돌에 맞아 죽게 된 위급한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다윗은 부하 600명을 거느리고 출동하였습니다. 부솔 시내에 이르러서는 시내를 건너가지 못할 만큼 지친 사람 200명을 남겨두고 400명을 거느리고 계속 추격하였습니다.
다윗은 아말렉을 추격하는 중에 아말렉 사람들이 버리고 간 애굽 사람 종을 발견하고 그의 도움으로 아말렉에 있는 곳을 이르러 그들을 습격합니다. 새벽부터 그 다음날 저녁까지 그들을 쳤습니다. 아말렉 사람에게 약탈당하였던 모든 사람들을 되찾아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과 그 부하들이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 다시 부솔 시내를 건너오게 될 때, 그때 그곳에 지쳐서 남아있던 낙오자 200명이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환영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 끝까지 출전하였던 군인 가운데 악하고 야비한 사람들이 거기 남아있던 사람들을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는 되찾은 물건은 하나도 되돌려주지 말고 각자 아내와 자식들만 데리고 떠나게 하자고 우겨댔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처리해서는 안 된다고 말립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족뿐만 아니라 그들의 물건도 되돌려 주게 되고, 함께 가지 못하고 가족들과 함께 있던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몫을 나누어 주는 전통을 만들게 됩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 욕심을 따라 행동하려고 합니다. 거친 마음을 따라 돌을 들기도 하고 자만심에 내가 했는데 내가 한 것을 왜 나누어 주느냐 하며 다른 사람의 형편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동하기에 앞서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이웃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기 원하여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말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문득문득 우리의 욕심이 나의 편한 대로 생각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 또한 머리를 숙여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 거친 사람들 속에 휩싸여 위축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을 것처럼 보일 때 그때조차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새 힘을 얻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앉고 서며 나가고 들어가는 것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주여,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달면 삼키고 쓰면 배앗는 그런 인심들 속에서 여전히 꾸준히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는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영이 친히 함께 계시사 우리의 삶을 우리보다 먼저 앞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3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살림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함께 있는 사람들, 함께 있는 가족들, 함께 관련된 사람들, 악한 마음, 더러운 마음, 추한 마음 든 사람 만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이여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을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에 흔들리지 않고 올곧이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